쿠노이치 츠바키의 속마음을 봤는데 이 작품은 평점은 5점 만점에 4.8. 그리고 이 작품은 일단은 좀 재미가 있었어요. 하지만 단조로움이 좀 많아서 좀 아쉬웠고, 거기에 이 작가 자체가 장난을 잘 치는 타카키 양의 작가라서 좀 많이 아쉬웠죠. 기대한 만큼 수확을 못 거뒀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일은 일본 애니라서 좀 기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울이었습니다.